안녕하십니까. 진짜 별과 함께하는 점성술 크로노사이트 주간 운세 예보 사월 셋째 주 사월 십칠일부터 이십사일까지입니다. 예. 음, 이번에 첫 번째로 들어오는 건요, 음, 사월 십팔일하고 십구일 사이에 어, 되게 재미있는 구조가 있어요. 수성하고 금성하고 화성이 이중으로 육각을 맺습니다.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 양수성이 있는데, 자, 쌍둥이 금성 그리고 물병 화성이 있습니다. 쌍둥이 금성이 약 일 도 정도 오차로 물병 화성한테 지금 접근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조금만 더 가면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상하게 못 만나고 있는 상황에서, 자, 수성이 엄청 빨리 움직여가지고 이 금성하고 만나고 그 다음에 이 화성하고 바로 이십사 시간이 지나기 전에 육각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수성이 금성이랑 육각을 보고 하루 정도 이내에 다시 화성이랑 육각을 보는 이런 구조입니다. 음, 자, 이게 왜 금성이 화성, 원래 금성이 화성보다 두 배 정도 빠르거든요. 근데 왜 이 삼각을 못 맺느냐? 왜냐하면 금성은 오월 중순에 역행 앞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미 속도가 한 육십 퍼센트 정도로 느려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만날 듯 말 듯 가까운 거리를 유지하다가 결국에는 삼각을 이루지 못하고 멀어지게 됩니다. 근데 이 이틀 사이에 양수성이 빠른 속도로 끼어들어서 <clears throat> 이들 사이를 중매쟁이처럼 연계를 시켜주고 본인은 지나갑니다. 이거를 이제 점성학 용어로 이제 빛의 전달이라고 그래요. 어, Translation of Light라고 하는데, 보통은 이제 공전주기가 짧고 운행 속도가 빠른 달이나 수성이 매개자 역할을 맡습니다. 그러니까 역행이 끝나서 순행으로 접어들고 나서 삼월 십일이었죠. 지금 한 달이 지나서 수성은 속도가 엄청 빨라져 있어요. 그래서 점점 느려지고 있는 금성을 대신해서 화성에게 금성의 빛을 대신 전달하는 메신저가 되는 거죠. 자, 수성, 금성, 화성의 공통점이 뭐가 있을까요? 일곱 행성 중에서. 얘네들은 점성학적으로 기술과 실무의 지표성이 될 수 있는 그런 행성들이에요. 자, 기술의 지표성이 될 수 있는 거는 이 셋밖에 없습니다. 대신에 직업의 지표성이 될 수 있는 건 일곱 행성 전부죠. 일단 그래요. 그래서 이 셋이 거의 동시에 육각으로 이어진다는 건 직업적인 모든 활동에서 유리한 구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랫동안 공을 들여오던 고객사 영업이 실제 신규 프로젝트 런칭으로 이어지기 위해서 결정적인 기획이나 홍보, 이루어져야 되는 그런 상황이 이번 이중육각의 가장 전형적인 구성이에요. 왜냐하면은 금성은 직업적으로 전통적, 그러니까 직업 분야에서 전통적으로 영업을 다스려요. 자, 화성은 그러면 리스크를 감수하고 새로운 분야에 뛰어들어서 혹은 신규 상품을 런칭하는 그런 약간 모험적인 투자, 그런 활동. 그러니까 손해볼 거 각오하고 한번 버려보는 이런 게 화성이고요. 그럼 수성은 뭐냐? 자, 기획을 하고 계획적으로 홍보하고 마케팅을 해가지고 정보를 알리고 조율하는 역할입니다. 자, 그래서 수성이 금성하고 화성의 사이에서 빛을 전달하는 건 이 세 가지가 모두 등장해가지고 교묘하게, 공교롭게, 절묘하게 일이 성사되는 걸 의미하는 거죠. 자, 근데 쌍둥이, 물병, 양 모두가 남성의 사인이에요. 그리고 길각 중에서도 삼각은 좀 느긋하거든요. 느리게. 근데 육각은 빠르고 호쾌하고 좀 쿨해요. 힘은 약하지만 그런 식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번 수성이 금성하고 화성 사이를 매개하는 건 좀 시원시원하게 그런 식으로 일처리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사안 저 사안이 모두 바쁘게 돌아가는 와중에 수성이 재빨리 활용점정이라고 하죠. 계획을 딱 마무리, 짓, 마무리 짓는 그런 역할을 할 겁니다. 근데 이게 reception하고 rejection, disposition까지 들어가면 조금 복잡해져요. 자, 양수성은 쌍둥이 금성의 domicile dispositor입니다. 자, 그리고 물병화성이 양수성의 domicile dispositor예요. 그래서 서로서로 reception이 형성되어 있는 것까지는 좋은데, 자, 수성 입장에서는 금성이 detriment lord입니다. 그렇죠. 양자리에 위치한 행성한테 금성은 언제나 detriment lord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rejection이 섞여 있어요. 자, 여러분 이거는 <laughs> 점성술의 중급 이론이기 때문에 이해 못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어, 그냥 간단하게 결과만 알으시면, 아시면 됩니다. 영업에서 홍보로 이어지는 과정이 약간의 불협화음이 나면서 삐끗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점이 본사랑 싸운다든가 영업팀이 기획, 인사, 재무팀이랑 트러블을 벌인다든가, 그래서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금성은 당연히 영업팀 쪽이고, 그리고 수성은 이제 기획, 인사, 그리고 재무, 돈 계산하는데 이제 그쪽이기 때문에 이런 부서 간의 트러블이 잠깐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만 주의하면 뭐 여러 가지 각계각층의 비즈니스가 이 시기를 분기점으로 잘 풀릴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괜찮은 그런 구성이에요, 이 transit은.
자, 그리고 이게 뭐 일 분야에서만 그럴 것이냐, 그건 아니고요. 자, 금성하고 화성 조합은 결국 연애잖아요. 그래서 진짜 들랑말랑하면서 잘 안 풀리던 연애가 이때 제삼자의 도움으로 성과를 볼 수가 있어요. 자, 가장 좋은 게 믿을 만한 지인이나 친구를 통해서, 그러니까 여성 쪽에서 남성한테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런 식이죠. 왜? 금성의 빛을 수성이 화성한테 전달하니까 그 반대가 되면 남자가 여자한테 메시지를 전달을 하겠죠. 근데 이번에는 여성 쪽이 남성한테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런 식이 되기가 쉬워요. 자, 좀 낯간지러운 비유일 수도 있는데 큐피트의 도움이라는 게 딱 이 구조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수성의 역할의 인물이 이때 금성, 화성한테 모두 도움이 되는 그런 식이 될 거예요. 되게 열일하는 거죠, 수성이. 왜? 빠르니까. 예. 그리고 자, 십구 일이 되면 수성은 또 빠르게 움직여가지고, 자, 삼월 둘째 주에 말씀드렸었죠. 안드로메다 자리 알파성인 알페라츠. 여기 지금 십사 도 정도 있거든요. 백양궁이라고 해야죠. 백양궁 십사 도. 자, 백양궁에 위치하는 몇 안 되는 별들 중에 대표적인 길성이 알페라츠입니다. 수성하고 만날 때에도 어김없이 경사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요. 각 분야에서 전문적이고 식견 있는 컨텐츠를 제공하면서 좋은 반응을 얻는다든가, 뭐 괜찮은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사업 설명회를 진행해서 스폰서들한테 넉넉하게 투자를 받는다든가, 혹은 뭐 전문적으로 논문 쓰고 기고하고 특허를 등록한다든가, 그리고 또 자신이 만든 기획을 프레젠테이션에서 윗사람들한테 칭찬받기 되게 좋은 시기예요. 뭐 심지어 나아가 법적인 자문을 구한다든가 소송에 걸려있을 때 재판에서 유리한 결과를 얻어내기도 쉬워요. 이때 액션을 취한다면. 뭐 기본적으로 알페라츠가 길성이니까. 예. 근데 약간의 부작용이 있는 게 뭐냐면은, 자, 알페라츠는 교양 있고 세련된 외견과 맞지 않게 속으로는 호승심이 되게 좀 세요. 그래서 일종의 완벽주의 같은 거죠. 모든 걸 다 잘해야 돼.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욕을 먹을 수가 있어요. 자, 음악도 미술도 체육도 공부도 다 잘하는 사람이 삼 년 내내 일 등을 시키려고 아락바락 애쓰는 그런 모습이 뭐 그 자체만으로는 나쁜 일은 아닌데, 아무래도 주변 입장에서는 보기에 좀 너무 심하다, 너 너무 독한 거 아니냐 라고 이기적이다, 이런 평판을 듣게 된 게 아무래도 뭐 우리네 사람의 커뮤니티에서 벌어진 일이죠. 인지상정이 그래요. 그래서 알페라츠 특유의 그 배려심 깊고 삶을 즐기는 여유를 밖으로 드러내는 기름칠을 좀 해놔야 돼요. 알페라츠는 그 삶을 즐기며 여유롭다. 근데 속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속으로는 알페라츠는 내가 언제나 최고의 상태에서 최고의 결과물만을 내놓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있거든. 그래서 사람들한테 이 속마음이 바로 비춰지기 쉬운 게 바로 수성하고 알페라츠 조합입니다. 금성이나 루미너리 조합에서는 잘 안 보이거든요. 근데 수성하고 조합이 되면 알페라츠가 이 약간 이길 거야, 완벽하게 해내겠어, 이런 게 그냥 드러나요. 그래서 철두철미한 향상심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바로 눈에 보이기 때문에, 근데 옆에서 뒤처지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좀 이기적이라고 느끼죠. 야, 너, 너 혼자만 살자고 그러냐? 보통 사람 마음이란 게 그렇잖아요. 그래서 최악의 경우에는 본인의 장인정신하고 완벽주의 때문에 주변 동료들한테 완전 민폐가 될 수가 있어요. 이거를 전형적으로 드러나는 게, 자, 전설적인 영화 배우인 말론 브란도의 삶입니다. 차트 찾아보시면 재밌어요. 예. 어쨌든 그래서 수성 알페라츠 조합의 transit에서는 뭐 잘하려는 그런 마음은 알겠지만 조금은 힘을 빼고 상황을 좀 주변 사람들 돌아보면서 너그럽게 조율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삼 일 정도가 되면요. 어, 예, 딱 요때쯤이죠. 달하고 태양이 만나는 신월이 사월 이십삼 일에 벌어지는데요. 이게 이제 금후궁 삼 도. 이게 또 하필이면 양자리 베타성인, 자, 여러분 금후궁하고 양자리, 그러니까 금후궁하고 황소자리 다르다는 건 아시죠? 자, 그래서 이 도수는 황도 십이 궁으로는 금후궁 삼 도지만 열두 별자리에서는 양자리에 위치하는 겁니다. 그래서 양자리 베타성인 샤라탄이 사 도 초반에 있어가지고 약간 좀 도수 차이는 있지만 멀게 신월 도수랑 샤라탄이 만나게 돼요. 자, 샤라탄은 지난 삼월 둘째 주에 언급했는데, 자, 단순 무식하고 고집불통에 남의 말은 귓등으로도 안 듣는 아주 전형적인 꼴통 캐릭터를 가진 별입니다. 자, 신월과 만나면 뭐라고 그랬습니까? 다음 신월 때까지 전반적인 제너럴 톤이라고 해요. 전반적인 일의 흐름이 이 만나는 별의 색채를 드리우게 됩니다. 그래서 오월 셋째 주에 또 신월이 있기 때문에, 자, 오월 중순까지는 계속 이제 샤라탄의 색채가 모든 일에 다 깔린다는 거예요. 게다가 또 오월 이제 둘째 주 중순에 이제 새 행성이 역행정지가 예정돼 있어요. 금성, 목성, 토성이 다 이때 역행합니다. 정지하면서. 그래서 그걸 가-, 고려하면 좀 깝깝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뭐냐? 사월 하순부터 오월 중순까지 아무리 가찮고 귀찮아도 남의 말을 좀 듣고 사는 게 이런저런 손해를 줄이는 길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잘 생각하셔야 돼요. 세상에서 나만 옳고 다른 모두가 어리석고 비겁하게 보일 때가 여러분한테 가장 위험한 시점이라는 것. 자, 돌이킬 수 없는 잘못된 판단은 그런 오만한 마음이 들어찼을 때 나오기 때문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기세 싸움, 주도권 싸움, 자존심, 곤조, 남자의 로망 이런 게 되게 무지 멋있어 보이는 시기거든요, 이때가. 근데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자, 용기가 만용이 될 수 있다는 거, 허세를 내세워서 주도권을 다투는 게 자, 망고 멍청한 헛짓거리가 될 수 있다는 거, 확고부동한 결단력 멋있어. 근데 이게 멋있어 보이지만 되게 옹졸하고 짧은 생각의 증거가 될 수 있다는 걸 항시 마음에 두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걸 뭐라고 그러죠? 우물안 개구리라고 그러죠. 나만 잘, 잘난 줄 알고 딴 사람의 지적이나 비판이나 그런 것들을 다 도외시해버리면 샤라탄의 악덕이 바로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지 마시고, 자, 남의 말을 좀 <laughs> 남이 뭐라고 말하면 좀 듣고 살아야 손해가 좀 덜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사월 이십삼일에 신월 그 전후 며칠만 벌어지는 게 아니고 오월 셋째 주까지는 계속 이 샤라탄의 그 오만불손하고 나만 아는 그 색채가 깔린다는 거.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좀 마음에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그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러네요. 사월 셋째 주는 요 정도. 제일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린 수성금성 화성의 이중 육각구조. 이게 생각보다 드물거든요. 자, 그리고 사월에 또 중요한 것들이 사월 마지막 주에 다 몰려서 나타납니다. 사월 첫째 주에도 뭐가 무거운 애들이 많이 몰렸었죠. 사월 마지막 주에도 그만큼 무, 무겁진 않지만 여러 가지 구조들이 싹 다 몰려요. 그래서 두 번째하고 세 번째 주 약간 한숨 돌리면서 아, 코로나의 그 적극적 사회적 거리두기는 언제쯤 끝날까? 이 고민이 슬슬 끝나갈 무렵에 여러 가지 미뤄뒀던 일들이 쫙 다 들어올 겁니다. 사월 넷째 주를 대비하면서 자, 크로노사이트 주간 운세 예보 사월 셋째 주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